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수입니다. 자, 이거 정말 이거는 그냥 뭐, 예, 뭐 짬낚시, 특히 짬낚시나 뭐 단기 산행, 예, 근처 뒷산, 뭐 아침 일어나서 뒷산, 예, 아니 뭐 짬낚시 잠깐 출조 하는데 뭐 입기 정말 좋고 아노락식으로 되어 있죠. 예. 그리고 이제 보온용이 되어 있는 이제 기모, 기모 후드, 예, 기모 후드, 아노락식으로 되어 있는 기모 후드 티입니다. 기모 후드, 어, 여기 이제 뭐 이제 이제부터 뭐 필수, 예, 얘 이름도 그냥 뭐 essential, 씨티알, 뭐 씨티, 씨티알 essential 기모 후드라고 해놨는데, 어, 씨티 뭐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공명 뭐 촬영하고 하는 뭐 의료 씨티 <laughs> 아닙니다. 이름에는 씨티알, 예, 씨티알 essential. Essential은 우리 뭐 일반적으로 필수라는 뜻이죠. 예, 뭐 필수, 이제부터 필수라는 뭐 기모. 예. 그래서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다른 색상 바로 그냥 다 품절돼 버렸어요. 타 사이트에 지금 클릭을 해보니까, 어, 다 바로 그냥 품절이에요. 바로, 바로 품절. 아무래도 제 생각인데, 어, 브랜드 영향이 좀 많이 미친 것 같아요. 저는 브랜드 네임밸류를 찾아서 여러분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예, 저는 뭐 레드페이스든 뭐 네파든 뭐 어디 나오면 일단 뭐 마운티아 뭐 블랙야크 뭐 할 것 없이, 낚시용품 중에서도 뭐 국내 브랜드든 일산 브랜드 할 것 없이 일단 가격대가 그냥 뭐 떨어졌다, 땡처리급이다 하면 그냥 여러분께 바로 그냥, 예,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네팔에서 굳이 찾아가지고 뭐 올리고 하지 않습니다. 예. 근데 뭐 이 가격에 그냥 지금 이제 단돈 만 원대로 나와 있고 사이즈가 지금 다 있으니까, 예, 들어오셔가지고 필수, 예, 여기도 공용, 예, 공용 나왔고 이제 공용 씨티알 essential, 예, 기모 후드 티셔츠, 예, 캐주얼 외관의 가벼운 착용감 제공, 안쪽에 기모, 예, 이제 한겨울까지 따뜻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이제 loose fit이라고 해놨죠. Loose fit. 예. 근데 네파가 loose fit이 아니고, 네파가 보면 보통 일반적으로 loose fit이 잘 안 나와요. 예, 네파 자체가. 예. 네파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 보셔도 얘 보면은, 예, 거의 보면은 레귤러 사이즈로 나오지. 얘가 지금 보면 백오, 백오 기준으로 봐도, 예, 기장 칠십이, 예, 어깨 넓이 오십사, 어깨가 조금 넓게, 어깨 약간 뭐 loose, over, over, 약간 뭐 semi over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emi over fit. 예, 기장이 백십이, 칠십삼, 예, 오십육, 어깨가, 어깨가 좀 넓고, 원래 이런 자켓들이 이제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 예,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민물가에 가보면은 주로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 많이 착용하세요. 예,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 많이 착용하고, 그 외에는 일반적으로 우리 뭐 단기 산행, 예, 얘 입고 이제 뭐 장기 산행은 아니고요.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가, 가벼운 운동, 예, 가벼운 뭐 운동이라든지 조깅, 예, 뒷산, 가까운 뒷산 같은 거, 아니면 이제 낚시 가는데 그냥 이제 좀 추운, 이제 추운 이제 들어가죠, 가을. 예, 그렇지만은 얘는 이제 들어가는 가을에는 사라집니다. 이거 백 퍼센트 사라진다. 얘는 뭐 또 다른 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네파에서만큼은 색상도 세 가지인데 오히려 지금 앞에 색상들이 다 빠져 있어요. 앞에 색상들이 앞에 지금 뭐 이, 이런 애들 민트라 그러죠. 민트고 이게 그레이 색상인데 이런 애들이 지금 거의 다 빠져 있고, 지금 오히려 비케이, 예, 블랙이 오히려 백, 백오, 예, 블랙이 오히려 백, 백오가 지금 한정 수량이 없이 지금 다 남아있고요. 어, 지금 뭐 블루, 예, blue melange gray, blue하고 이제 뭐 melange gray는 오히려 이제 수량이 조금씩 빠져가고 있어요. 백, 백오도 없고, 예, 백오도 없죠. 백, 백오. 예. 만 구천오백 원. 예, 그리고 무료 배송입니다. 무료 배송. 그럼 뭐 한 만 원 중반대 정도 가격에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네파라서 제가 볼 때 만 원 중반에 지금 뭐 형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씨 지금 만 팔천 원에 뭐 되어 있는 거 클릭을 해보니까, 예, 지금 얘는 지금 블랙이 빠져 있죠. 여기 위에는. 예, 더 최저가라서 여러분들께 지금 추천드리려고, 예, 얘 지금 두툼하니 입기 좋네요. 뭐 소재 좋고 추천합니다. 이게 지금 보면 팔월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예, 팔월 이십육일 가장 더웠을 때, 가장 더웠을 때 지금 벌써 찾아가지고 구매하시고 두툼하게 입기 좋네요. 미리 구매하시, 역시 미리 구매하신 분들인 것 같은데, 예, 여기 더 저렴해가지고 클릭을 해봤더니 이, 이게 지금 선택이 안 돼. 선택이 솔드 아웃. 예, 솔드 아웃. 품절이 품절. 품절이고, 어, 일단 네피 에센셜, 예, 네, 기모 후드, 네피 에센셜 기모 후드라고 치시면 돼요. 네피 에센셜 기모 후드. 예. 뭐 필수라고 해서 뭐 필수 기모 후드, 어, 제가 아는 에센셜의 뜻은 뭐 필수인데 뭐 필수 기모 후드라고 뭐 누구한테는 뭐 필수가 될 수 있을 거고, 이런 종류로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파, 네피라고 해요. <laughs> 치는데 네피라고 해놨는데도 검색이 됩니다, 지금. 예, 제가 이게 지금 왜 이렇게 자꾸 오타가 나고 하냐면은, 예, 찾을 때 순간순간 빨리 찾아가지고 이 시간에 지금 시간 보시면 지금 여섯 시 다 돼가요. 여섯 시. 그리고 이게 이제 영상이 지금 뭐 일곱 시나 여덟 시 올라왔는데 한두 시간 전에 지금 요즘에 빨리 찾아요. 왜 그러냐면은 올라가기 전에 품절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수량 넉넉한지 확인하고, 일단 그래서 요, 요즘에는 뭐 세 시, 네 시 지나고, 예, 품절되기 직전에 빨리 여러분들이 먼저 봐야 되니까, 예, 지금 이런 시간에 올립니다. 이런 시간에 지금 다섯 시 사십사 분, 구월 이일 한 시간 전, 두 시간 전에 수량 다 넉넉히 있는지 확인하고, 그 품절된지 아닌지 확인하고, 예. 이걸 지금, 아, 그렇게 안 하면은 지금 이게 찾지를 못해요, 지금. 예. 미리 눈여겨는 보는데 영상 제작하는 거는, 예, 이 sold out, sold out. 예. 예, 네파 에센셜 기모 후드라고 치시면 되고, 네파 에센셜 기모 후드, 예, 네파 에센셜 기모 후드입니다. 네파 에센셜 기모 후드, 네파 에센셜 기모 후드 치시면은, 어, 만 팔천 원짜리 보지 마시고 품절입니다. 품절, 품절. 밑에 보시면은 세 가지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아, 세 가지로 되어 있는 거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페플에 잡혀요. 페플에. 여기도 이제 페플에 무료로 잡히는데, 어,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는 오히려 품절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여기는 품절 임박이 오히려 블루, 예, 제가 지금 민트라고 본 블루가 지금 다섯 개고 나머지 지금 백, 백오, 예, 만 구천오백 원, 만 구천오백 원에, 예, 무료 배송입니다. 무료 배송. 예, 뭐 택배비 뭐 삼천오백 원, 사천 원 뭐 이렇게 한다 보면은 아마 만 원 중반에 기모 티셔츠, 아마 저 색상이 지금 품절이 되어 있는 게 얘 두 개가 먼저 났다가 블랙이 지금 뒤에, 뒤에 뒷물량에 쏟아진 것 같아요. 뒷물량에.
예, 필요하신 분들 요거 설명 잠깐 보시고, 예, 이 검정 색상 블랙에서는 얘가 지금 상세 사진이 잘 안 보이죠. 예, 오히려 더 좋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밝은 색상에서 얘 디자인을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안에는 이제 후드 기모로 되어 있어 가지고 한겨울까지 착용할 수 있는, 우리 뭐 루어낚시, 예, 주로 루어낚시 대상으로 루어낚시, 그리고 짬낚시 하기에도 참 좋고, 어, 가볍게 일상 운동복으로도 참 좋고, 예, 등산 가기에도 참 좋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네파 에센셜 기모 후드 치시고 밑에 만 구천 원부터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돈 만원대 무료 배송. 예. 다른 곳은 지금 보시면 요렇게 지금 씨티알 에센셜로 치시면은 뭐 레귤러 핏도 있고요. 지금 레귤러로 나와 있는 핏도 있고 한데 얘는 지금 루즈 핏으로 나와 있는데, 이 네파 자체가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항상 레귤러 사이즈로 나와. 예, 레귤러나 아니면은 슬림 핏으로 나온 경우가 많은데, 어, 얘 지금 네파가 오버사이즈나 뭐 루즈 핏으로 나왔다는 건 저 처음 봅니다. 이거 예, 사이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마지막 컨텐츠입니다. 예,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